트로트 가수 영탁이 매니저와 함께 고급 아파트 단지로 이사를 가는 모습이 포착돼 눈길을 끌었다. 이 소문은 즉각 영탁이 이사할 생각이라는 여론을 의심케 했다. 영탁이 입주한 고급 아파트 단지는 오억 원에서 십억 원대의 펜트하우스가 분양되는 등 가격이 엄청나게 비싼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영탁의 지난 오 년 동안 재산이 급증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궁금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나중에 밝혀진 더 심층적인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영탁과 김다연 매니저는 실제로 그 아파트 단지에 이사하러 온 것이 아니라 새로운 광고를 찍기 위해 온 것이라고 한다. 영탁은 인터넷상에서 자신이 집을 샀다는 소문이 퍼진 것을 알고는 곧바로 웃음을 터뜨리며 가족과 함께 본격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현명하게 답했다. 영탁의 이런 답변은 그의 유머와 신중함에 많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고 그가 소문과 공개적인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유명인임을 보여주었다. 영탁이 광고 촬영을 위해 고급 아파트 단지로 간다는 이야기가 밝혀지자 여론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듯했다. 그의 팬들도 이 사실에 만족하며 그의 경력에서 가수를 계속 응원했다. 트로트계의 거물 중 한 명인 영탁은 깊은 목소리뿐 아니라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는 항상 활발한 공연과 팬 커뮤니티와의 긴밀한 활동으로 관객들과 친근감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음악계의 인기에 그치지 않고 영탁은 또한 꽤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 경력과 미적 취향을 가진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지난 몇 년 동안 그는 똑똑하고 효율적인 자산관리 능력을 입증했다. 그의 유머러스한 답변은 여론의 소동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책임감 있게 뜻하지 않은 도전 상황에 대처할 줄 아는 사람임을 보여준다. 탄탄한 경력과 존경할 만한 개인적 자질을 갖춘 영탁은 활동 때마다 팬들에게 즐거움과 영감을 주는 한국 연예계에 계속 애착을 갖고 있는 스타 중 한 명으로 남아있다. 뿐만 아니라 영탁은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도 참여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는 자선 행사에 참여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기부를 하기도 한다. 이런 그의 행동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보여준다. 영탁의 이러한 다재다능한 면모는 그를 더욱 특별한 스타로 만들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이 기대